창조의 신 하는 방법 알려줄게. 이거 아직 많은 사람들 하는 방법 모르고 어렵고, 아니 하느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는 물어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잠깐 영상으로 잠깐만 다뤄볼게요. 자, 창조의 신 하는 방법. 우선 접속을 한다. 이게 <laughs> 기본. <laughs> 이러면 절반 다 한 거야, 그치? 피씨로 접속해야 되잖아. 음, 모바일로는 지금 현재 못하고 에이에프케이로 들어간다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 시작이 반이다. 음, 맞지 맞지. 시작이 반이다. 제일 처음에 캐릭터 만들 때 추천하는 거는 우선은 이걸 reroll을 돌려가지고 나오는 특성에 따라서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지구력 바로 십삼 퍼센트 떴는데? 체력 물리력인데 좀 어중간하죠? 돌려. 뭐야 이거는. 돌려! 와, 십삼 퍼센트! 크리티컬 마스터! 리가 걸렸는데 이거 치명타 공격하고 치명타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공격할 때 치명타가 더 뜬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자질에 관련된 거는 나중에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거를 고를 수도 있지만, 하네는 여기다 현질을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어, 유닛들을 먼저 골라서 간다. 자, 처음 시작하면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G키를 누릅니다. G. 말을 걸 때 G예요, 여러분들. 자, 이러고서 설명 같은 거 받아주고, 그 다음에 누구하고 대화를 하라 그러죠? 이 친구가 대장인 것 같아요. 대장한테 말을 걸어요. 자, 아이고, 말을 걸어서 뭐 받고 받고 좋아요 해가지고 이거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인벤토리 여는 키는 키보드에 보시면 일 번 키 옆에 있는 탭이 있습니다. 탭을 누르면 이렇게 인벤토리가 열리고요. 아이템 낄 때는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아이템이 이렇게 장비가 착용이 돼요. 착용된 장비는 여기 밑에 여기 가운데 가운데 보시면 착용된 장비가 보입니다. 이 퀘스트 내용은 이런 장작패라는 거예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필요한 게 나옵니다. 나무를 총 다섯 그루를 캐고 바위도 총 다섯 그루를 캐라 그러거든요. 자, 우선은 시키는 거 해, 해볼게요. 좀 최대한 빠르게. 이런 나무들을 캐시면 이렇게 전부 다 퀘스트가 전부 다 완료가 되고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 친구한테 다시 말을 걸면 됩니다. 말을 걸어가지고 응 아니요 나무 모았어 이렇게 모아서 안에 뭐가 있는데 열어보라고 해서 열어보니까 어머나 이 친구가 나한테 나무 대검을 주네. 아, 나무 캐고 돌 캐라고 시켰으면서 주는 거는 고작 나무검. 아, 좋습니다. 이 나무검을 착용을 하고서 이제 전투를 해야 되는데 다시 말을 겁니다. 말을 걸고 무엇이 필요하냐, 갑옷 세트를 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갑옷 세트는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우선은 저기 가가지고 저 늑대들하고 전부 다 잡으면은 어, 나, 어, 갑옷 세트를 준다고 하거든요. 아니, 갑옷 세트가 아니구나. 뭐 뭔가 다른 걸 준대. 아무튼 자, 좋습니다. 여기 자동 조준 같은 경우는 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 조준이 됩니다, 이 친구가. 그래서 이렇게 때리면 되는데 때리는데 우선은 이렇게 상대방 올 때 무조건 한번 막아줘. F키를 누르고서 이거 막아주면서 때려주세요. 왜냐면은 안 막으면은 저 친구가 공격하는 걸 다 맞아주거든. 그래서 이렇게 막으면서 공격하시면 되고, 아니라면은 좀 보이 실력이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F를 누르면은 패링이 됩니다. 하고 아이템을 수집할 때는 G를 누르시고 이렇게 클릭 클릭이에요. 그게 저게 G를 한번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 이 게임은 여러분들 다음 어떻게 진행돼야 되는지 퀘스트가 다 머리 위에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 마크를 따라가는 게 중요해요. 이 마크를 하고서 말을 걸어줍니다. 하고 모았어요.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템을 납으로 만들래. 그래서 어디에서 만드냐, 여기 화로에서 만들면 됩니다.
Stay out of trouble now.
방어구 가가지고 어 여기 빛 여기로 간 다음에 이 팬츠하고 이거 두 개를 만들면 돼요. 이거 하나 샤프트 만들기. 어 제작하면 이런 느낌으로 나와요. 좀 간지나죠? 자, 이 우선은 이 친구한테 좀 많이 퀘스트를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얘한테 말을 걸면은 우선은 어디 따라오라 그러거든요. 이 원 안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퀘스트 같은 경우에서는 이 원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친구 갈 때 똑같이 따라가 줍니다. 따라가면서 이상한 애들이 좀 공격을 많이 해오는데 그것들을 좀 무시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 퀘스트 깨는 법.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까지 이 원 안에 있는 상태로 오시면 퀘스트 완료! 하고 이 안쪽에다가 이제 말을 걸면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참고로 여기에서는 무기 숙련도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숙련도를 올리면은 스킬을 찍을 수 있어요. 명중 찍어주고 점프해서 찍어주고 한 대, 두 대, 바로 그냥 바로 컷. 이제 애들 이제 간지럽죠? 하고 이런 상자 같은 거 열면은 아까 아이템이 나온다. 이런 거 보이시면은 바로바로 그냥 전부 다 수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수집 전부 완료. 이런 거 옷 바로 나오죠? 이것들 팔아가지고 돈 버는 거야, 이런 걸로. 와가지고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구매인데 이 판매를 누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먹은 아이템들을 판매를 할 수 있어요.
Goes to destroy to mend and to shine.
그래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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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갖고 온 거를 여기 옆에 보시면 이 영혼 버튼을 누르면 물건이 판매가 된다는 사실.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막히는 부분이 저게 암살자거든요. 암살자가 많이 힘들어가지고 암살자에서 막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암살자 깨는 방법 알려줄게요. 한 마리씩 끌고 오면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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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고, 자, 패링 쳐주고. 아, 패링 쳤잖아. 패링 쳤는데 왜 그래. 자, 이리 와가지고 일 번 스킬 깡. 예, 역시 사람들이라고 막는 거 보소. 사람 몹이라고 막는 거 보면은 진짜 레전드야. 어, 사람 몹이라고 막는 거 보면은 진짜 레전드. 자, 막아주고.
자, 패링. 자, 이렇게 밀어주고. 자, 그래서 자, 막아주고. 자, 스킬 얘를 찍어주고. 아니, 스킬 막는 거 에바라니까. 어, 스킬 막는 거 에바 아니에요 진짜. 자, 막아주고. 자, 밀어주고. 찍어주고. 와, 다, 다 막히는 거 실화임? 음, 안돼. 여기 다 막히는 거 실화임. 봤죠? 패링만 잘하면 거의 웬만해서 피를 안 달아. 이 게임이 진짜 패링 시스템이 사기예요. 아마 보스전 같은 것도 나중에 나올 것 같긴 한데 보스전에서 패링만 잘 쓰면 안 죽을 것 같은데? 일 번 깡, 깡, 깡. 아, 우와, 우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나 죽어. 나, 아, 나, 나 죽을 뻔! 죽을 뻔! 와, 이씨, 이게 패링의 싸움이다. 어, 방금 전에 <laughs> 죽을 뻔! 와, 방금 전에 죽을 뻔했습니다. 퀘스트 중에서 여기에서 마을에서 엘라랑 조린을 찾아야 된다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엘라랑 조린을 찾는 위치는, 자, 여기 뒤에 와가지고 이쪽 집 안에 보시면 여기 있고요. 어, 보여. 음, 보냈어. 그래서 우선 한 명 잡아주고, 어, 이쪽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저기 풀숲 있거든요. 저기 보이시는 저 풀숲으로 들어가 주시면 풀숲 안에 엘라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 어, 내가 너 찾았어. 자, 확인. 둘 다 찾고 다시 가가지고 메시지를 걸면은 퀘스트 완료가 되는 거죠. 슛. 안녕. 자, 엘라 조린을 찾았어요. 완료. 이렇게 해서 퀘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Good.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분들 간단 조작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